장신입니다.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자, 중앙 봐주시고요. 손인사. 예. 브라질 상파울로 출신이더라고요. 예, 우리 막내 라인. 네, 시그니처 포즈 부탁드립니다. 자, 하트 하나 갈까요? 하트. 네. 자, 왼쪽 봐주시고요. 자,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자, 시그니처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랩하는 거 봤는데 랩 실력이 정말 이목을 사로잡는, 예, 비주얼 막내입니다. 네, 하트 갈까요? 하트? 네. 자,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자, 손인사. 네. 시그니처 포즈 부탁드려요. 자, 하트 부탁드립니다. 자, 무대 중앙 봐주시고요. 막내 감사합니다. 네, 자, 지빈 씨 무대 뒤로, 예, 들어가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막내 지빈 씨까지.